신앙생활은 단순해져야 한다. 우리 신앙생활은 간단하다면 아주 간단하다. 신앙생활이 복잡해지는 것은 마귀 때문에 복잡해지는 것이다. 마귀가 들어서 신앙생활을 바로 하지 못하게 미혹시키는 그 미혹으로 인해서 복잡해진다. 성령의 욕심, 하나님의 욕심, 육체의 욕심, 사람 욕심. 육체의 욕심은 사람 욕심이다. 결과는 사망이다. 죽고 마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전부 죽고 망하는 것뿐이다. 육체의 일은 인간의 욕심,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우리 인간은 아무 지혜가 없는 무지무능한 인간이다. 무엇을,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잘 모른다. 인간은 아무런 지혜가 없다. 우리 인간이 전지자의 뜻을 어떻게 맞춰야 하는지를 잘 모른다. 인간들은 무엇을 한다는 것이 항상 자기를 속이고 자기를 망치는 것뿐이다. 우리 믿는 자는 그저 간단히 하나님 소원이 무엇인가 그것 하나만 생각하고 그것만 행하고 살자. 그것이 세상 사람 눈에는 미련한 생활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이 무엇을 소원하고 계시는지, 무엇을 욕심을 내는 건지 살펴서 하나님의 소욕, 하나님의 소원, 그것만 하자. 우리는 풀 한 포기 보이면 그것만 보지만 하나님은 풀 한 포기에도 수억만 가지로 섭리하신다. 하나님은 세밀하시고 철저하시고 복잡지 않으신 분이시다. 아무리 많은 것도 능히 다 행하시는 전지 전능자이시다. 우리는 하나님 소원하는 한 가지만 하자. 밥 먹고 살 것도, 굶어 죽을 것도, 맞아 죽을 것도, 감옥에 갇힐 것도, 이혼될 것도, 가정 망칠 것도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손 하나만 하면 하나님께서 말해야 될 때 말하게 하시고, 일하게 할 때는 일하게 하시고, 밥하게 할 때는 밥하게 하시고, 밥 먹게 할 때는 밥 먹게 하시고, 또 돈벌이 할 때는 돈벌이 하게 하시고, 누워 자게 할 때는 누워 자게 하신다. 다른 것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조절해서 이 말할 때는 이 말하게 하시고, 저 말해야 할 때는 저 말하게 하시고, 욕심을 내야 할 때는 욕심을 내게 하시고, 분내야 할 때는 분내게 하시고, 웃어야 할 때는 웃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손만 찾아가지고 하나님 손 하나만 하려고 하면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 마음이나 정신이나 생각을 다 조절해서 운영하시기 때문에 실족함이 털끝만큼도 하나 없다. 예수 믿는 신앙은 단순한데 복잡해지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지 아니니, 자기 아닌 원수, 자기 죽인 원수, 자기 아닌 자기, 그놈은 자기가 아닌데 악성, 악습, 악령 이것이 우리를 망치는 놈인데 그것이 자기인 줄 알고 그것을 부인하지 않기에 그놈이 들어 복잡하게 만들고 어리석게 만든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